본문은 예, 이십이 일 금요일 사무엘상 십팔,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어, 미리 본문을 보도록 합니다. ויצל דוד, 다윗이 구출하였다. נצל이죠, נצל. 바브 예, 연계형. את כל אשר 속한 לקח 그들이 취한 삼인칭 복수 완료형. 아말렉 예, 아말렉이 취한. 그리고 ואת שתי נשיו 그 두 아내와 הציל דוד 두 아내를 예, 목적어가 먼저 나왔죠. 예, 구출하였다. 그리고 ולא נעדר להם 그리고 어, מן הקטן ועד גדול 작은 자에서 큰 자까지, 이거는 이제 숙어죠. עד בנים 자녀들까지, 그리고 בנות 딸까지. 그래서 어, 그들은 어, 그런 사람들 작은 자에서 아들 딸 끝까지 모든 것을 되찾았다. 그래서 לא העדר 여기 보면 어, העדר 예, 정말 어, 그들에게 예, 어, 찾지 못한 것이 없었다. עדר 예, 그렇게 이제 되찾았다. 그래 모든 것을 되찾았다. משלל 어, 모든 탈취물, 그리고 ועד כל אשר לקחו 삼인칭 복수 완료형 그들이 취한 להם 그들에게서 הכל השיב דוד 다윗은 모든 것을 השיב죠. 되찾았다. 회복했다. 그래서 어, העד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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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 않은 것이 없었다. 그런 뜻이죠. 예, 그리고 또 어, עדר는 뭐 lack 부족하다는 말은 부족한 것이 없었다. 뭐 결국은 남은 어, 다 그냥 회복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이십 절 ויקח דוד 다윗은 되찾았다. את כל הצאן 양떼들과 그리고 הבקר 소 그리고 נהגו 그것들을 그들은 어, 인도하였다. לפני המקנה 가축들을 ההוא 그리고 ויאמרו זה שלל דוד 이 모든 것은 뭡니까? 어, 다윗의 탈취물이다. 그리고 ויבואו דוד 다윗은 내려갔다. אל מאתיים 다윗은 어, 이백 명 사람들 예, 에게 갔다. 하나 אנשים אשר פיגרו פיגרו는 이제 지쳤다 이 말이야. פגר죠. מלכת 어, 가는 것에서 또는 여정에서 길에서 אחרי דוד 다윗을 쫓아가는 것에서 그리고 ו 어, וישובום 그리고 지치는 데서 이제 그 따라가는데 지쳐 있던 그런 사람들이었고 그 사람들은 ישבו 그들은 머물러 있었다. ב בנהל 강에서 어, בבשור 버솔에서 그리고 ויצאו 그들은 나갔다. לקראת 만나려고 다윗을 다비드 ו 어, לקראת 만나 백성들을 만나려고 אשר איתו 그와 함께한. 그래서 ויגש 다윗은 나 가까이 갔다. את העם 이백 명 육백 명 중에 사백 명은 가서 공격하고 이백 명은 지쳐 있었던 사람들이죠. וישאל להם 그리고 구했다. 그들에게 לשלום 평안을 구했다. 평안한 것을 물었다. ויען כל איש רע 그런데 사람 중에 어떤 악한 사람, 또 악한 사람들이 대답했다. 그리고 ובליעל, 어, 불량한 사람, 어, 뭐 그런 사람들이 מהאנשים 사람들 중에서 어, אשר הלכו עם דוד, 다윗과 함께 했던 그 사람들 중에서, 왜냐하면 이제 사백 명 열심히 싸우고 그냥 적도록 했고 이백 명 놀고 먹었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러죠. 그들이 말하기를 ויאמרו יען 어, 말했고 또는 그거가 대답했다. לא הל הלכו 그들은 어, 에, 가지 않았다, 그죠? 예, עמי 나와 함께 또는 백성들과 함께 내 백성과 함께. 그래서 לא ניתן 주지 말아야 한다. להם 그들에게 מהשלל 탈취물을 אשר הצלנו 우리가 구출한 이는 כי אם איש 사람과 그리고 ואשתו 그 아내와 그리고 ואת בניו 그 아들들. 그래서 וינהגו 예, 그리고 그들을 어, 인도해주고 그냥 וילכו 가게 예, 하자. 그러니까 탈취물은 주지 말고 그냥 어, 그냥 뭐 고생 안 했으니까 에, no work, no pay, 그냥 그야말로 일하지 않았으면 뭐 주지 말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물론 뭐 상황이 다윗이 또 이야기하겠지만 오늘 본문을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ויצל דוד את כל אשר לקחו עמלק ואת שאת נשיו הציל דוד ולא נעדר להם מן הקטן ועד הגדול ועד בנים ובנות משלל ועד כל אשר לקחו להם הכל השיב דוד. ויקח דוד ואת כל הצאן והבקר נהגו לפני המקנה ההוא ויאמר זה שלל דוד. ויבואו דוד אל מאתיים האנשים אשר פיגרו מלאכת אחרי דוד וישבום בנחל הבשור ויצאו לקראת דוד ולקראת העם אשר איתו. ויגשו דוד את העם וישאל להם לשלום. ויען כל איש רע ובליעל מהאנשים אשר הלכו עם דוד ויאמרו יען אשר לא הלכו עמו לא ניתן ניתן לכם מהשלל אשר הצלנו כי אם איש את אשתו ואת בניו וינהגו וילכו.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